자, 이제 칠 번 문제 봅시다. 한 개 주사위를 세 번 던져서요, 나오는 눈의 수를 차례대로 A, B, C라고 하고요. 그 A, B, C의 곱을 자, 이 구하는 과정 사백 번 반복합니다. <clears throat> 그때 A, B, C의 값이 사로 나눠 떨어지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합시다. 그때 이 이엑스 플러스 삼의 값을 구하자. 자, 주사위를 던지면요, 일, 이, 삼, 사, 오, 육의 수가 나오게 된다 맞죠? 그럼 이 수들의 곱을 이 수들의 곱 중에서 사로 나눠 떨어지는 수, 즉 사의 배수가 되는 경우를 생각해 보면 그럼 당연히 사가 끼면 사의 배수가 되겠죠. 수 중에 하나만 사가 끼어도 사의 배수가 될 거야, 맞죠? 그리고 이하고 육을 곱해도 사의 배수가 되죠. 그러면 자, 사의 배수가 되는 수들을 구할 때는 경우수가 굉장히 많을 거야, 맞죠? 그래서 반대로 사의 배수가 되지 않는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나 봅시다. 먼저 홀수들, 즉 일하고 삼하고 오가 나오면 자, 얘는 홀수들끼리 곱하면 사의 배수가 될 수가 없죠. 그러면 셋 다 모두 홀수가 되는 경우 찾아봅시다. 첫 번째, 모두 홀수가 나오는 확률을 찾아보자. 주사위를 던져서 홀수가 되려면 육분의 삼이니까 이분의 일이죠. 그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즉 팔분의 일이 되겠네요. 그렇죠? 자, 두 번째, 자, 이제 짝수가 들어가는 경우를 생각해보면 그때 사는 들어가면 안 돼요, 맞죠? 그럼 사의 배수가 되니까 그러면 자, 이 또는 육이 하나 들어가고 나머지 두 개가 홀수가 되면 네, 역시나 사의 배수가 될 수는 없다, 맞죠? 짝수가 되더라도. 그렇다면 자, 우리 순서에 상관없이 자, 이 또는 육이 한 번 나오고 홀수 두 개가 나와야 되니까 세 번 중에 한 번은 네, 이 또는 육이 나와야 돼요. 즉 육분의 이, 삼분의 일이죠. 삼분의 일 일 제곱, 다음 나머지 삼분의 이의 네, 이 제곱이 되겠죠. 계산해보면 삼 곱하기 삼분의 일 곱하기 네, 삼 곱하기 삼분의 일 곱하기 네, 계산해주면 네, 어, 죄송합니다. 삼분의 이가 아니죠. 홀수니까 이분의 일이 되죠. 사분의 일이 되겠네. 즉 확률은 네, 사분의 일이 되겠네요. 그래서 팔분의 일과 사분의 일의 합, 팔분의 일 플러스 사분의 일, 팔분의 삼, 이 확률로는 사의 배수가 될 수가 없습니다. 맞죠? 그러면 반대로 사의 배수가 되는 확률은 일에서 팔분의 삼을 빼줬더니 네, 팔분의 오가 됨을 알 수 있겠네요. 자, 이항분포로 나타내면 자, 우리 사백 번 반복할 텐데 팔분의 오의 확률로 사의 배수가 될 거야, 맞죠?
자, 이엑스를 구하면 사백 플러스 팔분의 오 얼마로? 이백오십으로. 이 이엑스 플러스 삼은 이 이엑스 플러스 삼이 되겠죠. 자, 여기다가 이백오십만 대입해주자. 이 곱하기 이백오십 플러스 삼으로. 네, 그래서 정답은 오백삼이 됩니다.